반대쪽을 보면서 왼발 크로스.
잘 걷어냈고요.
멀리 크로스도 했고요. 김동민의 헤더 뒤로 흘러나갑니다. 김동민 박스 돌파, 골라인 근처에서 크로스! 수비에게 그대로 막힙니다. 그러면서 코너킥 예.
하려고 하죠.
자, 인천 흘러나온 공 맞고 굴절되면서 높게 떴습니다. 앞으로 길게 한번 떨어지는 공. 젤라르.
아, 좋은 자, 나가지 않았고요.
자, 뛰어서 뒷공간. 자, 안쪽으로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에 올라와야죠.
민경현. 민경현 올려줬어요.
아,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네, 헤더.
좋습니다. 네, 잘.
자, 뒤로 내줬고 아길라르. 자, 아길라르 밀어냅니다.
아길라르!
아길라르 또 한번 맞고 박스 안쪽에 머물러 있는 공. 하지만 그 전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오프사이드. 네, 지금 강민수 선수가 민경현 선수에게 주는 로브 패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반대쪽을 보면서 왼발 크로스.
잘 걷어냈고요.
멀리 크로스도 했고요.
아, 김도혁!
김도혁이 수비를 제껴냈습니다. 반대쪽 크로스!
왔고요!
무고사를 향했습니다만 그 길목에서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공은 왼쪽에 이주용에게 갔습니다만 공을 버텨냈었던 이동수, 이명주가 무고사에게 살짝 뛰어서 아길라르 향합니다.
네. 아, 오늘
아길라르 계속 붙어갑니다. 뒤쪽으로 김도혁.
네. 아, 네. 하지만 김지수 선수가 잘 막았어요.
예. 한 번에 넘어옵니다. 그리고 발을 뻗어 공을 건드려 봤습니다만 아, 그렇죠.
네. 잘합니다.
자, 쪽으로 다시 한번 김도혁을 향했습니다만 김동민 박스 돌파, 골라인 근처에서 크로스!
자, 김동민.
수비에게 그대로 막힙니다. 그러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자, 김지수 선수가 앞에서 잘 막았어요.
그렇습니다.
김동민 선수가 빠르게 돌파 이후에 크로스를 강하게 올렸는데,
예.
자, 여기서도 김동민 선수가 치고 들어가요.
본인이 울릴 듯 하다가 직접 드리블.
네.
김동민의 헤더 뒤로 흘러나갑니다.
않네요.
그렇군요.
자, 연결됐고요.
자, 무고사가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무고사. 하지만 그 앞서서 먼저 공을 차지해내는 최지묵. 자, 이렇게 되면 인천의 홍시후, 성남의 구본철, 지난 시즌에 트레이드했던 두 선수가 모두 서로를 상대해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최지묵이 가볍게 가운데 쪽으로. 자, 공을 뒤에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파울.
아, 네. 여기서. 네, 홍시후 선수가 뒤에서 다가오면서, 네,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김지수 선수가 하려고 하죠.
예. 자, 인천 흘러나온 공 맞고 굴절되면서 높게 떴습니다. 자, 뒤로 물러서면서 공을 처리. 일단 뒤쪽 김지수. 왼쪽에 최지묵. 김보섭의 수비 다시 공을 돌려받았습니다.
자, 다시.
두 개 사이 뚫고 나오면서 박스 안까지 김보섭 그대로 오른발로 직접 때려봅니다.
아, 자.